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소년 체스 국가대표 김리아입니다.
아, 리아 지금 몇 살이지?
9살이요.
9살. 오, 완전 어려, 그치? 와, 진짜. 리아는 체스를 언제부터 했어요?
체스요?
네.
아빠 말로는 한 1년 6개월 정도 했다는데요.
아, 1년 2개월 정도 됐어요? 오, 얼마 안 됐네. 어, 이렇게 해외 경기 나온 거는 처음이에요? 그렇구나. 근데 나 되게 놀랬던 게, 리아, 해외 이렇게 어린데 부모님 없이 와가지고 되게 놀랬어. 근데도 너무너무 당당하게 잘해. 네.
근데 너무, 너무 엄마가 보고 싶어요.
음. 아, 엄마 보고 싶어? 엄마랑 전화했어?
네.
그랬구나. 매일 전화하고 있어?
아니요.
매일 하지 않아?
네.
<laughs> 왜 매일 안 해?
카톡만 해요.
그래. 엄마는 훨씬 리아가 보고 싶겠다. 그치. 리아 체스 재밌어요?
네.
그래. 어떤 점이 좋아, 체스?
그냥,
응.
이렇게 체크메이트 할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아, 그치. 체크메이트 할 때 엄청난 그 기쁨 아드레날린이 분비되는 그런 게 있지. 희열을 느끼지. 아이니 오빠도 그러더라고. 이기고 나올 때, 와, 아이니 오빠 뛰어오잖아. 이긴 거야. <laughs> 걸어오잖아. 진 거야. 나중에 봐봐. 그렇더라고. 리아는 오늘 선수 같이 매칭된 선수가 없어가지고, 그치?
네.
그래서 이번 타임은 쉬어가야 되네. 6라운드 쉬어가야 되네. 그치? 그래도 이제 세 개나 남았어. 7, 8, 9. 그치? 앞으로 나오는 선수들 또 보고 준비해야 되잖아, 열심히.
네.
리아는 이렇게 해외 경기 나오니까 국내 경기는 그럼 많이 나가봤어?
네, MSO랑 그런 거는 많이 나가봐.
어. 그랬어? 그럼 리아는 언제부터 경기를 나갔어?
경기요?
어.
잘 생각은 안 나요.
아, 생각은 안 나. 그렇구나. 해외 경기 나오니까 국내랑 비교해서 어때?
잘하는 선수가 너무 많아요.
그렇지. 나도 몰랐는데 지금 아시안 유스잖아. 아시안 유스가 잘하는 선수가 제일 많대. 확실히 아이니 오빠는 작년에 처음 이제 아시안 유스를 나가봤거든. 아이니 오빠가 그때 이제 국제 경기, 해외 경기를 처음 나간 거야. 하더니 하는 말이 아, 자기 국내 경기만 해가지고 해외 나와서 이 친구들이랑 해보니까 자기 우물 안에 개구리였대. 달랐다고 그러더라고. 그리고 해외에서 이 친구들이랑 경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국내에서 할 때는 길어야 2시간 정도면 끝났어. 그 3시간이고 이번에 4시간 했다 오빠? 한 게임 4시간 했어.
그렇게 하더라. 3시간, 4시간을 막 하더라고. 근데 기보를 보잖아.
네.
그러면 엄청 많이 쓸 것 같잖아. 아니야. 별로 쓰지 않아. 막 50수 뭐 이렇게밖에 안 쓰는데도 4시간이 나오고. 훨씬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경기인 것 같아, 보니까. 네, 리아는 굉장히 이제 어린 나이에 UA8이잖아. 그치. 너무 어린 나이에 나와서, 와, 대단한 것 같아, 리아. 너무. 최고. 제일 멋있어. 아줌마는 베스트 리아 제일. 그렇구나. 리아 계속 체스 하고 싶어요?
네.
오, 그렇구나. 그래. 사랑의 언니도 있고, 그치. 언니 되게 대단하지. 응. 보면서 많이 배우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리아 보면은 막 게임 같은 것도 퀴즈 내달라 그러고, 그치? 엄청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되게 많은 것 같아. 너무 보기가 좋아. 응. 리아 운동도 되게 잘한다. <laughs> 어떤 거 해?
아이스하키랑 태권도랑 옛날에는 펜싱했어.
응. 우와. 어, 어.
수영이랑 축구.
만능 운동소녀 아니야? <laughs> 뭐가 제일 재밌어?
제일 재밌는 건 축구.
축구! <gasps> 어, 그렇구나. 축구. 몸 쓰는 거, 그치. 몸 이렇게 단련도 하면서 체스가 보니까 막 언니랑 오빠들 3시간, 4시간 경기하지. 체력이 좋아야 되더라고. 응. 그래서 운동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음. 리아, <gasps> 앞으로가 너무 기대된다. 앞으로 또 같이 국내 경기든 해외 경기든 아인이 오빠나 아줌마 만나면 아는 척하기야.
네.
알았어, 리아. 안녕. <laughs> 안녕.